번역이 심상치 않은 주말 숙제로 listening 지문 해석하라고 내줬더니 really? 를 실화냐라고 적어온 새끼가 있네. 죽여버릴까? DJ DJ pump this party가 무슨 뜻이냐? 김대중씨, 이 당을 이끌어 주십시오. 저는 제 아내를 저장하지 못했습니다. Could not save my wife. 저런, 컨트롤 S를 자주 눌렀어야지. 아, 저놈이 똥 싸고 손을 안 씻었나봐요. <laughs> 살면서 봤던 최고의 초월 번역. Ladies and gentlemen, 님들랑. <laughs> I saw her standing there 을 뭐라고 번역해야 되냐? 나는 그곳에 서 있는 그녀를 보았다. 나는 그녀를 보고 <laughs> 거기가 섰다. I saw her standing there. Baby making face, 아기가 짓는 표정. Baby making face, 아기를 만드는 표정. 아가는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. <laughs> 가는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. 원본 아브라 fucking 카다브라. 번역 <laughs> 술이 있는 마술. <laughs> 웜에 이런 Jesus 뒤졌어. <laughs> 쌤, 돌잔치가 영어로 뭐예요? Rock festival. 나와.